아유, 좋습니다.
티샷은 한 번만 원샷 올리. 자, 초구 플루트 좌탄 우탄 보겠습니다. 똑바로 갈 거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똑바로야. 똑바로야. 야, 모르겠다. 나이스, 나이스.
좌탄.
약간 <laughs> 초구앱의 좌탄? <laughs>
뭘 기준으로 가?
우탄! 제일 우탄이요. 오, 나이스, 나이스.
너무 많이 남았어, 그래서.
아, 이게 플루트랑 먹으려고 가지고 그냥.
나름으로 일부러 절로 친 거야?
그렇지.
어, 그래?
자, 말구 팡이파파. 와, 팀 정해졌습니다. <laughs> 자, 글자 편 플루트하고 원샷 올리 같은 편입니다.
야, 나 그렇게 먹고 싶었어? 이제 각오해, 밥 산다고.
아니, 이걸로 전 18홀 하는 거야?
그렇지.
아, 그거 몰랐어.
<laughs> 몰랐어.
홀마다 하는 게 아니라?
아니고.
아,
아, 10홀을 다 가는 거야?
첫 팀 정학이지,
당연하죠.
아, 그래?
티샷.
그 두 번째는 몰랐어.
아니야, 아니야. 끝난겨.
이게 홀마다 하면은
홀마다 좌탄우탄 하는 게
안 돼.
팀전이 안 되잖아.
아니라? 아, 그래, 해, 그래.
아, 홀마 좌타우탕은 뽑기 할 때 하는 거지. 그렇지.
맞아, 맞아.
아, 난 좌탄우탄 한다 그래가지고. 그럼 뭐 나도 왼쪽으로 쳤지.
자, <laughs> 아니야.
<laughs>
왼쪽으로 갈라 했는데 깎였슈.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래, 잘했어.
오른쪽 봤어. 많이 봤어.
짧아. 짧아, 짧아. 역시 오르막이네. 나이스. 많이, 많이 남았지, 거기서. 드로우, 좋습니다. 올라갑니까? 오, nice. Nice on. 오, 크다. 짧아. 짧아, 짧아.
더블 스타트하게 생겼네.
더 와야 돼. 약해, 약해. 와, 그린 됐다 크다. 오, 너 내려간다, 내려간다. 세상에. 오, 어디까지 가? <laughs> 약해. 와, 약해, 약해. 뭐야, 뭐야, 뭐야. 내려오면 안 돼. 마크 해줘. <laughs>
오케이.
나이스. 진짜 더블이네, 이거. 못 넣으면 더블인데. 와.
오보.
어딜 넣을라 그래. 어휴, 크게 그려놨어.
크다.
더블. 야, 이거 한자 넘는다. 1m인가 봐. 아주 후하네.
퍼터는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빨리 진행 빠르라고. 약해. 아호, 아까비.
아깝다. 더블.
비겼네? 보보 땄다 비겼네. 편끼리 비겼어.
아, 핸디는 우리가 얼마 더 받는 거지?
계산해봐.
한주랑 나랑 4타 차. 그리고 황희가 4타, 8타, 8타. 우리 핸디 8타 받쳐.
8타?
어, 8개 반?
뭐, 어제 14개도 역전했는데, 뭐.
야, 우리 8개 받고 치는 거야.
따보보보.
응, 파파보보.
아니야, 파보.
아, 따따보보.
따보보.
예.
아니지, 보보 따따지. 따따 보보다 보보 따.
그게 거지, 씨. <laughs> 자, 2번 홀 파5 좌우비. Good shot. 방해합니다.
옵니다.
Good shot. 오, 똑바로 쳐라.
와, 우리 편 잘한다.
우와. 헐.
오, IP로 훌떡 넘겨. 오, nice, nice.
Good shot.
끄고. 왜 글로 가니?
어우, 역세권, 역세권.
역세권.
나이스, 잘 갔어요.
나이스. 잘 갔습니다. Good shot. 잘 갔어요.
아, 일어섰어.
일어섰어, 일어섰어. 아, 파5 두 홀은 실패했습니다. Good shot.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올라갔다. 아유, 걸렸다. 거기 서 있어. 서 있다, 서 있다. 걸렸어. 다행이다. 안 내려오고. 난 아까 내려왔쇼. 오, 열렸다. 괜찮아? 어달, 어달 보여줍니다. 어달 보여줍니다, 오늘.
너무 가까이 있었어.
정확히 100m네. 기가 막히다. 자, 일어나면 안 됩니다. 벌떡 안 됩니다. 벌떡 안 했습니다.
나이스.
멀다. 뒷핀인데. Good shot. 오, 하이탄도 떨어져. 오, 나이스. 이야, 엄청 올라갔다. 내려갔다. 나이스.
안 줄 알았어.
<laughs> 세컨 줄 알았어. <laughs> 안 보여서.
안 돼.
<laughs> 야, 탄도 완전 PJ급인데.
내렸어? 그래야 붙어.
내가 선생님이다.
난 내려갔어.
잘했어. 그러니까. 잘했어, 아주.
아, 뒷땅.
뒷땅.
아, 뒷땅이 나네.
나이스. 넘어갔다. 저것도. 우와.
더 세게 쳤어야 되네. 야, 이거 보기를
야, 클장 저거 뭐여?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야, 일단 저기 퍼트 한번 재봐라. 아니, 그거 한번 재봐. 아니, 오케이인데. 아, 클럽 한번 재보라고.
퍼터도 충분해.
길이 보게, 길이. 아니, 충분한데. 원 길이 보려고, 원 길이. 나봐, 손 쳐봐. 손 쳐봐.
원길이가 한 뼘이 더 있네.
남어, 남어, 남어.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축하합니다.
운빨.
더 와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퍼트가 너무 무거워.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이래.
<laughs> 퍼터가 무거워. 아이, 클장이 잘 치니까 또 같은 편이 또 도와주시네. 웬일이요. 꽁 주세요. 그만, 그만, 그만.
너야 더블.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 너무 많이 봤네. 셌나?
이가 쉽지 않네.
셌어, 셌어.
수연한 거였잖아.
응, 응.
거기 벗이었지?
여기선 어디 볼까요?
네.
여기서는
똑바로? 왼쪽?
똑바로 가요.
너야 더블. 야, 이게 만약에 보통
돼.
아, 이게 또 공이
저는 똑바로인가?
아니, 그게 좋다요.
왼쪽?
그냥 있으면 왼쪽.
마음이 편하고.
왼쪽, 안쪽.
네, 좋아요.
어휴, 아까비, 아까비. 아쉬비.
이런 걸 한다 내가.
감사합니다. 자, 파4 3번 홀 핸디캡 1번이랍니다. 좌측, 좌우측 오비. 거의 좌우측 오비네요. 그죠?
네, 맞아요.
와, 그거는
뭐 나쁘진 않네.
<laughs> 나쁘진 않아. 거의 안 죽으니까 플루토는 변별력이 있네.
어이구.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바깥.
핸디캡 1번답게 쳤습니다. 아이씨.
<laughs> 어깨 식었어, 어깨 식었어.
아주 핸디캡 1번답게 쳤어. 야, 수비가 아니라 이게 오, 이거.
벌써 100m는 갔다 야. 그런가?
길다. 뜨질 않았네도. 페어 왼쪽. 얘, 유는 빼놔야겠다. Good shot. 이건 페어 들어온다. 그렇지. 잘 쳤습니다. Good shot.
트러블샷 연습량은 제일 많은 거 아니야?
또 왼쪽이요? 또 왼쪽.
이로 첫 홀에서 왼쪽 좀 치지.
<laughs> 왜
내가 할 소리는 아니다.
<laughs> 근데 그래.
트리플 한 놈이 그런 얘기 할 소리는 아니다.
원래 네가 정하는 게요. 어차피 말 걸어서.
슬라이스 라인하고 왼쪽 쳤더니만.
아, 그래. 그래서 네가 그 얘기를 했구나. 정하는 거라.
팀을 정하는 게요.
나 이게 무슨 소린가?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차피 414m짜리여서 3on 하면 됩니다. 나이스. 오,
뭐 드려볼까요?
그만 갑니다. 90, 52, 52가 딱 90이거든요.
네.
92. 가봅니다. Good shot! 경사지의 귀재요. 와, 야, 그만 가! 벙커 쪽 일단. 잘 올렸습니다. 야, 들어 걸렸어. 아, 좀 짧다. 나이스 아웃. 최선입니다, 이게.
대로 가서.
나이스, 핀발, 핀발.
나이스.
Nice on! 좋습니다. 내려온다. 내려와.
내려오네 진짜.
내려와. 언더 걸렸으니까. 오. 우와. 좀 컸다. 내려와라. 안 내려오네, 이것도. 내려온다. 내려온다. <laughs> 내려왔어. 이야. 자, 팡이는 컨시드입니다.
아, 나도 그렇게 치려고 그랬는데 좀 컸네.
러프로 갔다 왔어.
못 봤어?
<laughs>
그거 나도 그거 따라 치려고 했는데 조금 컸어.
더 가야 돼. 조금 더. 아, 오르막이죠.
저 오른쪽 살짝 봤어요. 네.
보긴 해야 되는데 이거.
하겠지.
태정이 한 컵 봐. 태정아 한 컵 봐.
약해.
태정이 한 컵 봐.
파.
두 컵도 괜찮아. 내리막이
약해, 약해.
더 봤어야 되네. 약했어.
약했어.
어차피 칠 필요 있나.
그지, 세게 못 치니까.
아, 그럼 더 보고 쳤어야 되네.
그랬네.
얼마 받는데?
어? 한 컵 정도 봤네.
얼마 받는데? 더 봤어야 돼. 내가 두 컵까지 얘기했잖아. 어?
나이스.
뭐야? 한 컵이? 쓰리보? 오샷 보기지?
핸디캡 1번.
난 이거 짝수만 하네. 나는 아직 보기를 못 해보네.
방향 좋고. Nice, nice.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섰다. Good shot! 좋아. 좋습니다. Good shot! 좋아, 좋아. Nice. 지나갔어.
니어했네?
니어? 지울, 그렇네. 지우겠지, 프로트가.
못 쳐, 못 쳐.
놓으면 되는겨.
<laughs> 여기 해저트 여기 있다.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애들 두 번 죽여. <laughs>
PJ 뭐 저기 보면 거기 위에서 치던데.
그렇지.
뒤에서 물 뒤에서.
아우, 저기 특설티 좋아.
야, 딱 7번만큼 길었다, 나.
<laughs>
너 버디야?
8번.
지금 버디. 2단 맞잖아.
그렇네.
그러네.
2단 맞.
오.
야, 나는 딱 한 클럽만큼 길었네.
최소한 파는 합니다.
이번에 맞기도 잘 맞았어.
그러게.
나도 잘 쳤는데 치려다가
잘 붙였습니다.
아, 그때 이때 걸리는데 확실히 뒷땅 치니까.
해저티에서.
한 여기까지는 오늘 골로 내려갈 것 같아. 여기까지가 굴러가서 여기까지.
야, 저거 맞는 거 아니야, 저거? 셌어. 저거, 티, 빨간 티를 저거 올리려고. Nice, 터치. 됐어. 파.
아, 우리 좀 그렇게 많이 받는데 지금.
오, 경사 타고 온다. 까비 좀 짧아. 조금 짧아요. 왼쪽, 오르막.
오, 세이프.
맞아요.
저거 안 걸리나, 저거? 왼쪽으로 좀 빼줄래? 아닌가? 좀 빼야겠다. 안 해도 되나? 안 해도 된다.
네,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야 돼.
반 컵. 세게 치려면 끝.
나이스 버디.
오, 세다.
오, 니어가.
뭐야 이거 이렇게 세게 쳐.
굴곡이 없어.
야, 그래도 아니지. 이거 너무 세게 쳤다. 내리막이었나?
오르막이지.
아니, 요 가서 이거 내리막이네.
아니야, 끝만 보면 된다.
안쪽으로.
아, 실수했네. 오호호호. 이게 쉬운 게 아니요.
안쪽으로 보내.
에이, 결국 쓰리 빠따네. 아, 동그라미 안에 못 들어가는 바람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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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 막았습니다.
번호구나.
자, 5번 홀 475르막 파5 아주 깁니다.
안전하게.
빨라, 너무 빨랐다. 내려온다.
아이고, 어려운 데가.
내려온다. 언덕이야. 벙커, 벙커 사이. Good shot.
아, 나이스.
이거지.
야, 잘 쳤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잘 갔어. 그만 가야 되긴데. 벙턱? 벙전. 벙전, 벙전. Good shot. 완전 똑바로. 와. 나이스. 야, 비 옵니다. 아주 선선하게 온다. 땀, 지금 뭐.
아, 비옷 안 가져왔는데.
나이만 치고 가자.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아, 비 안 돼.
야, 이거 먼지 안 날 정도 오는데, 뭐.
아.
나이스. 앞으로 나오면 되시죠. 오, 같은 편끼리 같이 있습니다. Good shot! 잘 나갔습니다. Good shot! Nice! Nice! 안전하게 쳤습니다. 오른쪽으로.
아, 이거 또 일어섰나?
일어서지 마.
또 일어섰냐?
치면서 일어났어. 치고 일어나야 할 텐데. Good shot. 더 올라가라, 올라가라. 어프로치 나랑 비슷하네. 거의 다 갔다, 야. 왼쪽이다. 핀인데 바로. Nice on. 오, 좋아요.
Good!
빨리 옵니다.
뛰어!
볼. Good shot. Nice on. 오, 좋아. 4학년 1반. 오, 4학년 1반. 4학년 1반이야. <laughs> 그냥 1반 됐어. Nice, nice.
아, 또 그렇지. 들어간다! 들어갔다!
오. <laughs> 아, 힘이 없네, 거기서. 튀었어. 앞에서 좀 튀었어. 아깝습니다. 세다. 어디가?
아, 세네.
세네. 아우, 뭐야?
안 돌아?
안 돌아.
아, 이제 볼게 안 나네.
또 약해. 계속 약해.
아씨, 트리플 했어, 트리플. 죽지도 않고 트리플 했어, 나도. 아, 내가 보기를 했다.
어이, 감사합니다.
이거 다 해봤다, 할 때.
<laughs>
파, 뭐, 따트 다 해봤다.
오, 딱 방향대로 갔네.
자, 방향 좋아요.
오.
감사합니다. Good shot. 참, 진짜 티샷 기계네. 어? 티샷 기계. 이야, 멋지다. 야, 요것도 일품이다, 일품. 역시 드만싱이요, 드만싱.
야, 이거 어디다.
아니야, 그만가, 그만가. 이것도 일어나나? Good shot! 야, 유틸리티 달인입니다, 유달. 잘 쳤어.
야!
오, 떼구로, 떼구로. 일어났어.
우정의 샷. 블루스의 우정의 샷. <laughs> 오, 떼구로, 떼구로요. 또 우정의 샷. 그만 가. 됐다, 됐다.
아이씨.
<laughs>
앞에서 떼고 치라고.
다들 쓰리온은 마찬가지.
아, 좀 짧다. Good shot, 핏발. Nice on. 잘했어. 와, 탄도 좋아. Nice on.
3온이야, 4온이야?
Three on.
최저공. 아,
더 가야 돼. 아, 짧어.
어달 같은 소리 하고.
<laughs>
안 된다, 오늘. 아, 오케이. 조금 지나갔네.
어? 지나갔어?
야, 얄밉게 오케이.
오케이요? 빼줘, 빼줘. 얘 치게. 빼주라고. 얘 맞으니까.
없다가?
약했어. <laughs> 어프로치야.
개판이다, 개판. 개판.
오호.
내가 좀 이렇게 쳐. 예.
Nice, nice 파.
120m에서 더블 트리플 하면 드라이버 잘 맞아.
뭐 하나라도 맞아야지. <laughs> 어, 뭐요, 뭐요, 뭐요. 오케이.
오케이. 야, 볼 타고 가, 이번에.
아이, 참.
내리막이라 그랬나?
네, one, two 파. 보기.
야, 이번엔 잘 쳤다 싶었는데.